완전 다 좀 어두운 계열의 옷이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대체로 좀 예쁜데 칙칙한 그런 색깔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제가 한번 다 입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조끼 패딩이랑 반바지를 매치한 룩이에요. 저처럼 검정색 반집업과 매치를 하면 좀 더 귀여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주머니는 기모로 돼 있고 안에도 되게 톱톱해서 너무 따뜻했어요. 긴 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앙고라 니트 들고 와봤어요. 겨울 니트치고 진짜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세히 보면 뽀송뽀송 깃털 같은 디테일. 제가 들고 온 집게핀이랑 같이 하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팔은 다 내리면 이 정도로 길면서 여리여리해 보여요. 다음 룩으로 가보자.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지 이런 미니스커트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벨트 디테일이 귀여워요. A라인으로 딱 떨어지는 핏이에요. 위에 점퍼 제품이 가을 느낌으로 따뜻하고 귀엽더라고요. 실제로 보면 정말 진한 고동색이랍니다. 짠! 요 카고 미니스커트는 약간 H라인으로 더 날씬해 보여요. 아주 미세하게 부츠컷 디자인의 청바지입니다. 이렇게 포켓이 귀엽게 있어요. 크롭 기장의 귀여운 포켓 디자인 가디건입니다. 단화랑 같이 매치해봤어요. 가을 느낌 충만한 가방까지 매면 완전 예쁜 스타일 완성! 짧은 기장감, 소매 디테일이 완전 포인트인 셔츠 원피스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셔츠로 나온 제품인데 제가 키가 작다 보니 원피스로 코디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원피스로 입으면 더 여성스러운 디자인인 것 같아요.